안녕하세요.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대통령 주재 제16차 수석 보좌관 회의 결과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시간 조금 남았는데요. 5시 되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오늘 오후에 있었던 대통령 주재 제16차 수석 보좌관 회의는 이재명 대통령의 G20 정상회의 참석과 아랍에미리트, 이집트, 튀르키예 순방 성과를 돌아보고 후속 조치를 점검하는 자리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순방 소회를 전하면서 국력의 원천은 국민들의 단합된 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국제사회에서 경쟁을 할 힘도 부족한데 불필요한 역량 낭비는 최소화되면 좋겠다면서 외교 노력의 최종 목적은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것이라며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다짐했습니다. 비공개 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해외 순방을 통해 만난 재외 동포들을 언급하면서 민간 외교관으로서 동포들의 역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어 재외 동포들이 국내 문제에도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게 대외 정책을 세울 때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 달라 지시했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아랍에미리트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과 포용력이 각별하고 경제적 여력이 충분한 만큼 중동 진출의 거점이 될 수 있게 해야 한다 강조하면서 아랍에미리트가 관심을 보인 한국식 국제학교 설립에 필요한 부분을 잘 살펴달라 지시했습니다. 이집트는 잠재력이 있는 시장인 만큼 ODA, 즉 공적 개발 원조에 대한 장기 계획을 세워 미래 가능성을 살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상품, 현물 지원의 방법을 강구해 국내 기업 홍보의 기회로 활용해 보자고도 주문했습니다. 튀르키예와 관련해서는 KETA, 즉 전자여행 허가제 문제 해결 방안 모색을 지시했습니다. 이어 이 대통령은 향후 유럽과 중남미 등 해외 순방에 앞서 주요 의제와 협업 가능 대상, 협약 가능성 등을 구체적으로 파악해 미리 조율해 줄 것을 참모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제 외교 성과를 대기업뿐만이 아닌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으로 확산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봐 달라면서 국방, 방위산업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획기적이고 발랄한 아이디어들이 나올 수 있게 공모전이나 증진대회를 마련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CBS 허지원입니다. 혹시 올해 9월까지 산재 사망자 작년보다 늘었다는 통계가 있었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좀 보고받으시거나 논의된 내용 있었을까요?
네, 오늘 대수보 회의에서 말씀이신 거죠? 오늘 대수보 회의 주제가 순방성과인 만큼 순방성과와 관련된 내용들이 주로 의논되고 토의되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따로 없었습니다. 아마 있었을 수는 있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없었습니다. 네. 다른 질문도 있으실까요? 네.
네, 대변인 조선비즈 이슬기입니다. 저 두 가지 질문 드리는데요. 하나는 지난번에 비서실장님 주재 수보회의 때 고속도로 휴게소 운영 개선 관련 직영 휴게소 확대하는 거 검토한다고 하셨고, 그다음 지방공항 운영구조 개편도 말씀하셨는데요. 혹시 좀 대통령님 오신 후에 나온 이야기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오늘 이제 국회에서 K스틸법 통과됐는데 이게 사실은 미국발 고율 관세 상황에서 좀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조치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 정부에서 미국이랑 추가 또 이제 협상도 해야 되고 정책실장님도 곧 한다고 예고하셨는데 이거 관련해서 좀 준비 사항이나 혹시 좀 공유해 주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고속도로 휴게소 문제는 아마 곧 대수보 회의라던가 다른 방식으로 아마 검토가 있지 않을까 더 싶고요. 그리고 지방공항 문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논의는 됐지만 향후 구체적인 아직 정책이라던가 내지는 어떤 계획이 나와 있는 상태는 아니고 지난번에 비수보 회의에서 살펴본 정도의 지금은 조금 더 현실적인 대안과 방법을 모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환율 관련된 얘기를 물어보신 거죠? 네, K스틸법 관련해서 네, 이 부분 제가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조금 더 피지를 확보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 연합인포맥스 정지서 기자입니다. 오늘 한국은행이 부동산이랑 환율시장 언급하면서 기준금리 동결했는데요. 사실 기존에 인하 기조 이어갈 거다라고 했던 방향성을 좀 크게 틀은 거라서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이에 대한 입장 있으신지 여쭤봅니다.
네, 이 질문은 사실 환율과 연관이 된 질문으로 보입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질문하셨던 사안들도 있지만 어제 기재부 구윤철 장관께서 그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 일정 설명이 있었고 오늘 한국은행 총재께서 또 한 번 더 설명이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은 아직은 그 부분에서 따로 말씀을 드릴 부분은 없고요. 이렇게 네 개 주체가 각각의 입장을 밝히는 것으로 이제 가름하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채널A 이성원입니다. 순방 위주로 좀 논의하셨다고 하셨는데 오늘 비공개 회의에서 혹시 어제 대통령님께서 지시하셨던 그 검사 집단 퇴정 감찰과 관련해서 더 말씀하시거나 보고받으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없었습니다. 네. 다른 질문도 있으실까요? 네, 없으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